저출생 정책, 딱 그 정부 수준을 넘어서지 못한다. 용산 대통령실과 여당인 국민의힘에서 세계 최저 수준인 대한민국 저출생 극복을 위한 해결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는 저출생 수석을 만들고 정부에는 저출생 대응기획부를 만든다고 합니다. 저출생 문제, 쉬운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내놓은 정책을 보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은커녕 의지라도 있는지 의심하게 됩니다. 정책 수준이 딱 그 정부 수준입니다. 정부의 인구정책 평가를 전담하기로 한 국책연구기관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의 대책은 시대착오적입니다. 여아를 일 년 조기 입학시키면 향후 적령기 남녀가 서로 더 매력을 느낄 수 있게 되어 출산율 제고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조언을 내놓았습니다. 남녀가 서로 매력을 못 느껴서 출생률이 떨어졌겠습니까? 국민의힘 김용호 서울시 의원이 기획한 민망한 행사는 또 어떤지 볼까요? 최근 덕수궁 돌담길에서 괄약근의 힘을 조이는 케겔 운동과 체조를 권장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민간 차원에서 저출생을 극복하려는 의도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정말 기상천외합니다. 국민의힘 소속 홍준표 대구시장도 가세했습니다. 저출생 대책으로 올해 삼월부터 스마트 자가 정자 진단기를 연령 제한 없이 대구 거주 남성 사천 명에게 무료 배포했다는 겁니다. 이 사업에 국비 일억 구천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앞서 서울시는 저출생 대책으로 정관, 난관 복원시술비 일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왜 가임기의 젊은 부부들이 해당 수술을 받았는지부터 들여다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지난해에는 결혼 적령기 청년을 대상으로 안전한 소개팅 주선 사업을 하겠다고 나섰다가 접은 적도 있죠. 당시에도 오세훈 서울시장의 오세훈이스러운 정책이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소속 지방자치단체장들의 수준이 이 모양입니까? 정관과 난관을 복원하고 여자아이들이 학교에 일찍 들어가고 남성들은 정자 건강성을 자가 진단하고 전 국민이 케겔 운동을 하면 출생률이 획기적으로 높아집니까? 큰 웃음을 주기 위한 정책이라면 충분하니까 앞으로는 코미디 같은 정책에 혈세를 허투루 쓰지 마십시오.
실효성 있는 정책을 만들어 예산을 쓰길 바랍니다. 어떤 정책이 실효성이 있는지 모르겠거든 앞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좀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봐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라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유월 말 칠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